지금 이제 상승 초입에 보시면 케이씨그린홀딩스가 보이죠? 케이씨그린홀딩스가 보이는데 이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가볼까요? 케이씨그린홀딩스. 음, 잠시만요. 이거를 아, 이거는 뉴스 먼저 보고 갈게요. 잠시만, 이거 먼저 적고 케이씨그린홀딩스 뭐 어떤 뉴스가 있는지 간략하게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뭐야? 뭐 딱히 없죠. 자, 그럼 우선 유통 주식수 빠르게 적고요. 천백칠십오만 주 빠르게 적고 검색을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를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여기 보시면 지금 밑꼬리 달리고 윗꼬리 달렸죠. 그러니까 이런 T자 형태와 O자 형태가 이틀 연속해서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이 형태만 보면은 분봉으로 보면은 이게 상당히 괜찮아요. 상당히 괜찮은데, 왜냐면 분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밀렸다가 바로 말아 올린 거죠. 어. 지금 이제 어? 분봉으로 보니까 이거 지금 이 자리가 상당히 괜찮은 자리네. 바로 들어가셔도 되겠다. 자, 삼천오백오십 원이 지금 현재 확인가였고요. 매수가 바로 들어가죠. 삼오공오 바로 들어가시고, 밑에서 잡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삼천사백삼십오 원, 삼천사백삼십오 원 해서 한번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일봉으로 넘어와서 일 차 목표가, 일 차 목표가는 여기로 잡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좀 강력해 보이네요. 사천백구십팔 원. 여기가 강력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여기죠. 지금 이렇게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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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찌르고, 그리고 여기서 지지 포인트가 이제 확실히 잡혀 있고, 그죠? 밀리자마자 바로 회복, 밀리자마자 바로 회복. 그리고 여기서는 또 저항 포인트, 저항 포인트. 어, 상당히 강력하죠. 그래서 여기까지 찍고 내려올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어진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유통주식수 천백칠십오만 확인했고요. 이제 검색을 통해서 제가 놓친 게 뭐가 있는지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C그린홀딩스. 환경 엔지니어링 전문 업체이고 오크트렐, 환경산업 설비, 제조, 신재, 아, 신재생 에너지가 있구나. 음, 뭐 딱히 뉴스 쪽에서는 그게 보이는 것 같진 않네요. 강세 재료는 하고 나와 있는데, 음, 상승 재료, 탄소 신산업에 대한 정부 투자의 투자 의지가 추가 상승 재료로 보여진다. 탄소 신산업, 정부의 탄소 신산업에 대한 투자 의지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어, 탄소산업 쪽이라. 대기오염 방지 플랜트, 환경서비스, 신재생에너지, 환경, 친환경 제조 사업 등을 영위하는 세계가 인정하는 글로벌 환경기업이다. 오피스 환경사업 부문에서는 홍콩, 일본 등 아시아 진역, 아시아 지역에 진출해 있으며 한국 구미, 중국 타이창, 태창, 태창의 생산기지를 운영하고 있음. 음, 뭐 매각설이 있네요. 자연사. 뉴스에도 지금 뉴스 공시에도 뭐 크게 딱히 안 보이죠? 매각으로 한번 검색해 볼까요? 자, 칠월 사일자 뉴스이고요. 케이씨 환경서비스를 매각한다, 상장까지 가져갈 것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음, 최근 퍼진 매각을 추진한다는 관측이 빗나간 것. 근데 이, 이게 매각이 좀 그래요. 그 뭐지? 어, 소각로 사업한 지 오래되었으며 수익성도 좋은 편이라며 아이피오 계획도 있다라고 설명을 했다.
매각설이 그 회사에서 부인한다고 해서 매각이 아닌 게 아니더라고요. 결국 매각되고 뭐 그런 모습들을 보면은 이태영, 이태영 씨, 이태영 씨가 많이 들고 있죠. 음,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 대주주 지분율은 양호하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어. 어, 매출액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은 칠천백십이억, 칠천백십이억. 상당히 크죠? 음. 이게 시총이 상당히 작은데, 이런 그, 그거에 비하면, 그죠? 영업이익이 백구십육억인데 시총이 칠백팔십칠억. 어, 자본 유보율도 상당히 높고, 이거 올리려면은 금방 올릴 수 있겠는데요. 보이지 않음. 뭐 재료도 딱히 크게 뭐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악재가 뭐 크게 있는 것도 아니고, 다만 이제 여기서 우상향 하다가 밑, 밑으로 꺾였죠. 밑으로 꺾였네. 이거는 좀 약간 크게 보셔야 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거래 유통 주식수를 놓고 이제 거-, 차트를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통 주식수 천백칠십오만이죠. 그러면 이게 최소 이천삼백사십만, 이천삼백오십만, 뭐 이 정도, 이천삼백사십오만 주. 음. 아무튼 이천삼백만 주 정도가 터져줘야지 이제 뭐가 이제 이야기가 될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쭉 거슬러 올라가 보니 여기서 오백만 주가 터졌고요. 그죠? 이게 오백만 주짜리, 천만 주짜리, 천오백, 천이백오십, 여기서 이천칠백만 주가 터졌네. 그죠? 그럼 여기를 기점으로 이게 과연 세력이 나간 건지 아닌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자, 여기입니다.
이거는 세력이 어느 정도 털고 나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오백만 주짜리 세 개, 요 구간, 요 구간에서 다 털고 나갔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차트인데, 근데 여기서 반전이 하나 일어나죠. 자, 세력이 맘먹 그 물량을 다 확보했든지 털고 나갔든지 확인할 수, 확인이 되는 구간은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요 구간에서 이제 다 털고 나갔든지 들어왔든지 둘 중 하나인데, 이 앞에 차트를 보면은 그만큼 이제 물량을 확보를 했어야 되죠. 여기서 물량 확보가 다 끝났을까? 음, 음, 글쎄요. 그렇게 보이진 않는데. 음, 그렇게 보이진 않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 이거를 <clears throat> 이게 순수하게 전부 다 이제 매수였다면 그게 가능하죠. 근데 이제 순수한 매수로 이렇게 올리는 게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하고, 이제 자전거래, 이제 통정 매매, 그러니까 내 거를 내가 사는 그런 게 이제 필요하죠. 그런 게 있어야지 이제 주가가, 주가를 올릴 수 있고, 이제 그 사람들이 막 달려들고. 왜냐면 거래량이 터지질 않으면, 거래량이 터지질 않으면 일반 투자자가 눈여겨보질 않습니다. 어, 일반 투자자한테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은 이제 점상으로 가는 것 말고는, 점상으로 가는 것 말고는 사람들이 이제 의심을 하게 되죠. 사람들이 의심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래량은 분명히 터트려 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통정 매매, 뭐 자전거래, 뭐 그건 뭐 여러 표현이 있죠. 내 거를 내가 사고 내가 나한테 팔고, 그러니까 뭐 그런 이제 원맨쇼가 이루어지는데, 그 와중에 이제 일반 투자자들이 이 사이에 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 거래량으로는 요 유통 주식수를 확보하는 게 조금은 불가능하다.
그런 맥락에서 보자면 요 구간은 물량 확보하는 구간이 아닐까 그렇게 의심이 됩니다. 이걸 물량 확보하는 구간으로 잡잖아요. 그러면 얘네 거의 다 먹었어요. 이제 이제 물량 확보가 거의 끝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주가가 지금 이렇게만 놓고 봐도 뭐 상당히 밑으로 내려와 있죠, 주가가. 어, 근데 매출액이 지금 칠천백억인데 시총이 칠백억? 좀 그렇죠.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어떻게 보느냐, 저는 여기서 물량 확보가 다 끝난 것으로 보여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요 위에까지 무난하게 이제 드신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 박스권. 자, 그러면 얘네가 어디까지 올려야 사람들이 많이 달려들까요? 기준선을 쭉쭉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선을 쭉쭉 긋고, 상당히 매력적인 건 이제 그 높은 가격이면 상당히 매력적이죠. 음, 매-, 매력적인데 지금 이게 뭐 잠시만, 이게 변동폭이 그렇게 크지도 않네. 이거는 솔직히 좀 어려워요. 지금 이게 환경이 이제 그 사회적으로 많이 문제가 되는 이슈이긴 합니다. 근데 사회적으로 많이 이슈가 되는 문제이긴 한데 돈을 또 그렇게 많이 버는 쪽은 아니란 말이죠. 어, 그래서 사람들, 사람들이 어, 여기에 이제 그 많이 집어넣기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 차 목표가는 여기까지로 잡아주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오천백오십 원. 이것도 뭐 꽤 지금 현재가 대비하면은 뭐 그렇게 막 높아 보이지 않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뭐 삼천오백 원에서 오천백 원까지 올라가면 thank you죠. 자, 그럼 세력 평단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이 부분, 요 구간에서 얘네는 물량 확보가 다 끝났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거래량 터진 부분 체크하고 보니 세력 평단가는 한 이 정도로 잡을 수 있겠다. 사천백팔십 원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물타기는, 물타기는 여기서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게 어떨까. 음, 삼천육십 원 자리에서 한번 기다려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케이씨 그린홀딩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